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27일 수요일 손상TV 10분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첫눈이 내렸습니다. 첫눈이 내리면 가장 보고 싶은 사람에게 편지를 쓴다고 하는데, 첫눈이라 반갑긴 하겠지만 아마 눈이 녹을 때쯤이면 질척여서 꼭 대한민국 국회를 보는 것 같을 텐데 하여간 눈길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베란다에서 저 북한산 쪽을 보고 새벽에 사진을 촬영했는데 아주 멋있습니다. 뭐 누리끼리 하든지 뭐 빨갛든지 노랗든지 세상 모두를 백옥처럼 하얗게 만들었구만. 여전히 대한민국 국회만은 진흙탕을 넘어서 거의 시궁창을 방불케 합니다. 제가 지난 9월경에 대한민국 국회를 팝니다는 이 책을 발간한 적이 있습니다. 구입해서 보신 분들이 저를 만날 때마다 책을 읽어봤더니 속이 시원하다 이런 말을 많이 해주었습니다. 내용을 공감하는 것을 넘어서 제 마음이 우파 국민들 마음과 동병상련이라서 그런 공감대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난 5월 30일에 개원한 22대 국회는 최악의 국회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뭐 두말할 필요도 없죠. 뭐 지금까지 일을 안 했으니까. 이재명 사법 리스크를 위한 방탄 국회와 삼권 분립까지 파탄내는 입법 폭거도 모자라서 아주 짧은 기간 안에 전 세계가 놀랄 또 하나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바로 여야의 합의 없는 증인 채택과 고발 남발로 인해서 최악의 고발 국회라는 오명의 타이틀을 또 하나 획득하게 생겼습니다. 26일 국민의힘 유상범 의원이 국회 사무처로부터 제출받은 국회 증언감정법에 따른 고발 현황 자료에 따르면 22대 국회는 지난 5월 30일 개원 후 지난 19일까지 불출석, 모욕, 위증 혐의로 무려 93건에 대한 고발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작부터 정쟁으로 얼룩졌던 22대 국회가 개원 6개월 만에 무려 93건의 고발을 밀어붙여서 추잡스런 기록을 하나 또 세운 겁니다. 앞으로 이 기록은 계속해서 불어나서 아마 역대 최고의 기록을 아마 기록해 둘 겁니다. 93건, 그 93건이 뭐 그렇게 많은 거냐? 이 기록은 20대 국회하고 견주어 보면 20대 국회는 4년간에 90건입니다. 21대 국회는 4년간에 35건에 비해서 개원 6개월도 안 돼서 벌써 93건을 기록했으니까 만약 이 추세로 나가면 영원불멸의 기록을 세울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어떤 상임위가 <clears throat> 고발을 제일 많이 했을까요? 아이고, 25일날 <clears throat> 법원 앞에서 하도 소리를 질렀더니 목이 칼칼합니다. 뭐 구속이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무혐의가 나와서 가뜩이나 열이 더 받았어요. 이런 물어보나 마나 정청래가 위원장으로 있는 법제사법위원회에서 김건희 특검법, 검사 탄핵 등으로 야당이 거세게 몰아붙이면서 무려 43건의 증인 고발을 의결함으로써 최다 순위 챔피언이 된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최민희가 위원장으로 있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도 방송장악 논란과 연이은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등으로 17건의 고발을 기록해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대통령 간접 불법 정치 등을 다룬 운영위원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도 각각 10건의 증인 고발이 이루어졌습니다. 반대로 17개 상임위원회 중에 기획재정위원회, 외교통일위원회, 하여간 국민의힘 의원이 상임위원장을 맡거나 이런 상임위는 한 차례도 고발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정쟁 이슈가 없는 것도 이유가 있겠지만 어거지가 아니면 굳이 고발하고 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정청래, 여러분 아시다시피 최민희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습니까? 여당에서 국회 증언감정법이 22대 국회 들어와서 그 야의 공격무기로 변질됐다는 주장이 계속해서 나왔던 이유가 바로 이런 결과가 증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실제 김건희 여사는 국정감사 출석과 동행명령 거부를 이유로 법사위 운영위의 고발 명단에 올랐습니다.
또 김태규 방통위원장 직무대행은 증언 거부 불출석 국회 모욕 혐의로 세 차례나 고발을 당했습니다. 이게 무슨 도대체 국회인지 대서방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고발을 싹쓸이한 야당은 수적 우위를 앞세워서 채택한 증인이 나타나지 않을 경우에 어김없이 동행명령장을 집행하거나 야당 단독의 고발의 건을 의결하는 이런 수순을 밟았던 겁니다. 가장 많은 고발이 이뤄진 법사위에서는 국정감사를 앞둔 지난 9월에 야당 단독으로 100명의 일반 증인 참고인 출석 요청 안건을 처리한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 오죽하면 그런 국회를 보다가 열받은 아저씨가 이 맹탕 국정감사의 국회를 도저히 그냥 둘 수 없다 해서 직접 국회에 쳐들어가서 소화기로 현관 유리창을 부순 사진이 바로 아래쪽 사진입니다. 문제는 가뜩이나 민생을 내팽개친 채 싸움판만 벌이던 여야가 증인 고발 안건을 두고도 충돌하는 꼬락서니를 계속해서 보여왔던 겁니다. 그런데 뭐 고발을 한다고 해서 이게 처벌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왜냐하면 선례가 있기 때문에요. 바로 전 21대 국회에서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가 국회에서 위증 불출석 등 혐의로 고발한 게 9명인데 8명을 수사당국이 혐의 없음으로 결론을 냈습니다. 유일하게 기소가 됐던 이임재 전 용산경찰서장도 지난 9월 법원의 1심 재판에서 국회 증언감정법상의 혐의는 무죄라는 판결을 받은 겁니다. 처벌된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왜 민주당이 이렇게 고발을 남발하겠습니까? 이 뭔가 압박수단도 있을 것이고 또 그런 걸 통해서 까부면 가만 안 둔다. 이재명인데 까부지 마. 이런 엄포성 고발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22대 국회 고발자에 대해서도 수사당국이나 법원이 비슷한 결론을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누가 봐도 야당은 정당한 이유 없는 증인 채택으로 불출석을 유도한 뒤에 마녀사냥에만 열을 올렸다는 것이 이번 22대 국회에서 확연히 드러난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유상범 의원은 야당이 정가의 보도처럼 휘두르는 고발 의결이 실제로는 국회의 권위를 떨어뜨리고 있다면서 여야의 합의 없는 증인 채택과 고발 남발은 국회 증언감정법 남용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바로 이런 꼬락서니 때문에 이런 일이 있을 걸 대비해서 우파 국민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부정 조작 선거 이거 막아야 된다. 사전 선거운동 하지 마라. 당일 투표 당일 수개표를 내라. 수많은 제안을 했지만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지만 향후 22대 국회의 의정활동이나 아니면 남아있는 이후에 다른 선거들을 대비해서라도 부정조작 선거에 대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 수사를 하든지 조사를 하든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사실 유무를 밝혀서 보고하라고 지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걸 그냥 내비두니까 21대 국회는 물론이고 22대 국회도 이미 수많은 부정조작 선거에 빼박 증거들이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192석을 만들어서 지금 나라를 이렇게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권이 정신을 못 차리고 부정조작 선거에 대해서 이런 방구도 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이보다 더한 일이 벌어질 것이고 그냥 국민의힘의 8표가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200석 이상을 싹쓸이해서 대한민국 자체를 아주 뒤집어 엎으려고 할 겁니다. 제발 정신을 좀 차리십시오. 국회 증언감정법은 국회가 실효성 있는 증언과 자료를 확보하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22대 국회가 보여준 것은 실효성 있는 증언과 자료를 확보하도록 마련된 제도가 아니라 그냥 자기들한테 잘못 보이면 싸그리 다 불러다가 흔히 말로 챙피를 주고 또 그런 걸 통해서 자기들이 이재명 사법리스크 방탄하는데 덕이 되도록 여론을 몰고 가기 위한 이런 전략적 행동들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불출석하게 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리고 국회를 모욕했을 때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립니다. 또 국회 위정죄의 형량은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형벌이 꽤나 커요.
22대 국회가 이 정도면 문 닫고 개점 휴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솔직히 깨놓고 얘기해서 22대 국회가 개원한 후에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뭐 제 눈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허구한 날 싸우고 지지고 볶고 뭐 상임위만 열리면 욕설에 고성에 삿대질에 육박전에 이런 것밖에 됐습니까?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192석의 의석수를 앞세워서 입법 폭거를 지금까지도 자행하고 있고, 법사위 정청래와 박지원은 대한민국 군의 사기를 실추시키는 무리한 행동까지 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10분간 대기하라. 그럴 때 박지원이가 손 들고 발 들고 뭐 어쩌고저쩌고 벌 세우라. 이 군대도 안 갔다 온 것들이요. 그때 해병사령관요. 진짜 가서 한 방 날려버렸으면 그 사람은 진짜 다음 대통령이 됐어요. 다른 군도 아니고 해병대 사령관이 쩔쩔매는 걸 보고 대한민국 군인들 중에 실망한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런 국회가 실제 자신들이 일해야 될 국회는 내팽개치고 범죄 혐의가 덕지덕지 붙은 이재명 방탄에 올인하기 위해서 장애 집회를 열고 허구한 날 남을 공격하는 데 시간을 다 뺏겼습니다. 툭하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 툭하면 김건희 여사 특검. 법적으로는 해당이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쿠데타적 발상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한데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나서서 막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광화문 태극기 세력만 죽기 살기로 맞불 집회를 통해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 제가 경고를 하지, 경고입니다. 예단이 경고 이거는. 광화문 광장에 우파 집회 철수해버리면 윤석열 대통령은 곧 얼마 안 있어 곧바로 탄핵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물론 22대 국회가 우리가 그래도 국정감사 잘하지 않았느냐 하겠지만 저도 현역 기자실에 국정감사 많이 가봤습니다. 근데 이번 22대 국회처럼 질 낮은 맹탕 국감은 처음 봤습니다. 고발, 윤리, 제소, 막말 이런 걸로 문제가 됐고, 흔히 말로 정청래, 최민희 위원장 권한 남용, 뭐 도대체가 상임인지 조폭들 세력 다툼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 짓거리만 했던 게 오늘 이 시간까지의 22대 국회입니다. 제발 일 좀 하라, 일 좀 하라, 일 좀 하라, 민생을 챙겨라, 챙겨라 했더니 끝끝내로 이재명 방탄에만 올인하다가 25일날 이재명과 위정교사에서 무죄를 받으니까, 그것도 황당한 무죄를 받고 나니까 난데없이 국민의 여론을 돌리려고 이제 또 민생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민생하면 이빨을 뽑아버릴 겁니다. 여야 간에 싸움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입법, 사법, 행정이 이게 유기적으로 물려서 잘 돌아가야 국가가 제대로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행정부와 사법부가 지금 현재 입법부의 그 포크 때문에 아수라장이 될 정도입니다. 나라 밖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르고 깨춤을 추고 자빠지는 거예요. 지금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하기 전부터 트럼프 당선인과 김정은 간의 직접 대화 추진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북한이 경의선, 동해선, 육로 폭파에 의해서 개성공단의 전력을 공급하고자 남한에서 지어졌던 송전탑까지 철거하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허구한 날 국회는 내전만 일삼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은 핵과 미사일 기술을 더욱 고도화한 데다 러시아와 긴밀한 관계까지 협력하면서 더욱 대담한 도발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런데 다 나라 걱정하고 있는데 딱 대한민국 국회만 이재명 걱정하고 자빠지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한동훈 무슨 뭐 당원 게시판 댓글 때문에, 한쪽에서는 이재명 사법리스크 때문에, 이런 국회가 우리에게 왜 필요하겠습니까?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일하라고 만들어진 국회가 전신만신 개인의 문제점 덮는 데만 이용을 하고 있으니 이런 국회 제가 보기에는 어지간하면 정리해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22대 국회 이대로 두면 되겠습니까? 정치가 국민들을 걱정해야지 국민들이 정치를 걱정한 게 말이 되냐고 수년간 외쳤건만 속에 경일 낀 이 대한민국 국회. 저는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 중에 좀 자기들끼리 머리를 맞대고 헌법에서 사라진 국회 해산 법안을 한번 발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스스로 우리가 잘못했을 때 국민적 처벌을 받겠습니다 하는 거, 이거 뭐 국회 통과될 리는 없겠지만 그런 발상을 갖고 있는 의원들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예단컨대 아마 국회 해산 법안을 발의하는 그 국회의원은 국민들의 관심을 받을 것이고 크게 성장하는 정치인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밖에 지금 눈이 와서 길이 많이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보행 중에 특별히 조심하시고 우파 국민들은 넘어지지 않더라도 저 주사파, 종북좌파 이런 인간들은 가다가 한 번씩 자빠져서 대갈통이 터지거나 아니면 어디라도 다쳐서 제발 밖으로 못 기어나오게 해주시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살다 살다 사람이 약해지니 별소리를 다 하지만 실제 대한민국 우파로 살아보면 저보다 더 악한 말을 할 수밖에 없음을 알게 될 겁니다. 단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